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8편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시편 68편 1절에서 18절까지 교독으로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clears throat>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너희가 양 우리에 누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바산의 산은 하나님의 산임이여 바산의 산은 높은 산이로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풍성한 은혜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에 보면 악인과 의인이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악인과 의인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그러면 이 악인과 의인을 나누는 기준이 뭘까요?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악인은 나쁜 사람, 의인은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눌 때의 기준을 세상의 도덕적 기준으로 삼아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악인은 경찰에 신고를 하거나 감옥에 들어갈 만한 죄를 지은 사람을 악인이라고 하고, 의인은 봉사도 많이 하고 기부도 많이 하고 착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악인과 의인은 세상의 기준과는 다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악인과 의인의 기준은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대적하고 거스르는 자를 일컬어서 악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의식하면서 사는 사람을 보고 의인이라고 합니다. 그렇듯이 악인과 의인의 기준이 분명히 하나님이기 때문에 악인의 삶과 의인의 삶의 결과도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보시면 악인의 결과가 나옵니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미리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악인의 특징은요, 지금 당장은 자신이 잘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잘 사는 게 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믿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앞에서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진짜 잘 사는 건데 악인의 삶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신의 주인이 자기 자신이고 모든 것의 기준이 세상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잘 살고 있다고 그렇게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열심히 살면서 이것저것 애써서 쌓아놓으려 하고 이것저것 애써서 이루어 놓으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12장에 예수님께서 비유로 사용하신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부자가 밭에 소출이 풍성했습니다. 그 정도가 어느 정도였는지 현재 있는 곳간을 무너뜨리고 더 큰 곳간을 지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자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스스로에게 이야기합니다. 내 영혼아, 이렇게 많이 쌓아뒀으니까 이제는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라고 스스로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신다고 했냐면 누가복음 12장 20절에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없어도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악인들의 삶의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의 표현을 빌리자면요, 하나님께서 연기가 불려가듯이 몰아내시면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것이 악인의 삶이고, 하나님께서 미리 녹음같이 망하게 하시면 형태도 없이 무너지는 게 악인의 삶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의인의 삶은 어떻습니까? 3절 말씀 보십시오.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의인의 삶의 특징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의인의 길을 벗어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의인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 크게 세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절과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소외되고 약한 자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으로 가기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이끌어내셨지만 그 광야에 홀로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렇듯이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의 약함과 병듦과 아픔을 모두 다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약함과 병듦과 아픔 가운데 홀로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믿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의인의 삶을 벗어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의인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약함과 병듦과 아픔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약함을 강함으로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면서 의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음으로 7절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우리의 삶의 길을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의 길을 만드시고 인도하시는 분 또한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잠언 16장 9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19장 21절 말씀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내가 내 힘으로 노력해서 길을 만들면 내가 만든 만큼만 삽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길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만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길을 만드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린 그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삶의 길을 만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만을 따라 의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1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히요 만만이라. 우리의 힘과 능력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온전히 믿고 의지할 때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의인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전쟁에 능하신 왕이시고 우리의 대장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승리는 정해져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따라가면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수많은 전쟁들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싸워서 이긴 전쟁이 있었습니까? 사람이 싸워서 이긴 전쟁은요, 다 실패했습니다. 아무리 열악하고 아무리 가진 것이 없는 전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내어 맡겼을 때에 놀라운 승리를 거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전쟁은요, 세상의 힘의 원리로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전쟁은 세상의 힘의 원리로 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의 전쟁은 오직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전쟁은요, 오직 하나님의 힘으로 할 때 승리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삶은 우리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 우리 삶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삶만이 승리하는 삶이 되는 것이고 의인의 삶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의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따르는 온전한 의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밀양성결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구별되지 못하고 세상의 기준으로 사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삶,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